고딕 양식 성당의 물 떨어지는 부분에 새와 괴물이 합쳐진 모습의 조각상 또는 가고일이 달려있는 걸 보는데 왜 하필이면 천사가 아닌 괴물이 성당에 조각이 되어 있는지 유래나 전설 등을 다양하게 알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딕 양식 성당 지붕 귀퉁이에 장식된 괴물 조각상 말이죠. 디즈니 애니메이션 노틀담에 꼭 취해보면 그 조각상들이 조연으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기도 했죠. 말씀하신 대로 그 조각상의 괴물은 가고일이란 건데, 가고일이란 이름은 고대 프랑스어의 가고일이라는 단어에서 유래된 것이라고 합니다. 본래는 빗물이 빗물받이를 따라 흘러서 가고일의 목에 모여 부리를 통해 지면에 떨어지게 되어 있었다네요. 가고일이 신성한 교회 지붕에 얹혀지게 된 원인으로는 대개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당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믿음이 없으면 괴물에게 잡아먹힌다고 위협하기 위해서이고, 또 하나는 이 가고일에게 악령을 쫓아내는 부적의 역할을 맡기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